안녕하세요, 카로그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위장막 차량을 발견을 했는데요. 여기 보시면 전방 센서도 달려있고, 여기는 크롬, 여기는 DRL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프로젝션 헤드램프가 있고, 전방 센서 있고, 일단 크기로 보면 한 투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투싼 스포티지보다는 살짝 낮은 모델 같아요. 이게 16인치 휠, 웬더러라는 휠이 장착이 돼 있고요. 16인치 휠 그리고 기아 차량입니다. 실버 색상 차량이고요. 뒤에 램프는 스포티지와 유사하지만 방향지시등 전구고 밑에 후방지시등도 전구로 이어져 있습니다. 자, 지금 휠 디자인을 보시면 깡통 휠인 것 같아요. 일단 크기 자체는 휠이 차체에 비해서 조금 작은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사이드미러에 방향지시등 LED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일단은 굉장히 꼼꼼히 막혀 있어요. 이게 만약에 일단 뒤에 램프가 스포티지랑 굉장히 유사하거든요. 근데 여기를 보시면 전구형 방향지시등이랑 밑에도 전구형 후방 등이 달려 있어요. 일단 이게 만약에 어떤 차인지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니로 풀체인지 같은데, 일단은 하단부에 방향지시등, 후진등 안 들어가는 거, 요거 굉장히 잘한 것 같습니다. 디자인은 뒷부분은 살짝 스포티지, 앞부분은 살짝 셀토스 느낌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도 DRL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여기는 프로젝션 헤드램프, 여기 DRL이 들어가 있고, 여기 크롬인데 여기 쭉 이어지는 것 같아요, 범퍼까지. 본넷을 보면 굉장히 뭔가 울퉁불퉁 body kit처럼 튀어나와 있고, Roof rack도 달려 있습니다. 뒤에는 스포티지처럼 이렇게 거의 직선형으로 떨어지고 있고요. 여기에서 와류가 생기도록 잘 설계해 놓은 것 같습니다. 후방에도 와이퍼가 적용이 된 모습도 보실 수 있습니다.